이 나만 봄은 두 가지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. 좋아하는 그 사람이 나만 봐줬으면 좋겠는 나만 봄, 그리고 그래서 나만 갖고 싶은 나만 봄, 이렇게 두 가지 의미를 갖고 있는데요.
음.
봄 기운이 물씬 이렇게 날 때쯤에 사람들이 되게 설레고 좋아하는데 나만 그 사람이랑 안 되니까 뭔가 심술도 나고 봄바람이 밉기도 하고 그러다가도 그냥 그 사람 옆에 마냥 붙어 있고 싶은 그런 사춘기적인 감성을 뭔가 저희 볼빨간 사춘기만의 사랑스러움 또 귀여움으로 나타낸 아주 사랑스러운 곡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
어. 네.
무서워서 내 곁을 맴돌고 있는데 벚꽃도 뭐고 다 필요 없어. 나는 내 곁에 있고 싶어. 딱 붙어서 봄이 지나갈 때까지 다른 사람 다 사라져라. 나만 봄.
Houston, Tranquility Base here. The Eagle has landed.
Roger, Tranquility. We copy you on the ground. You got a bunch of guys about to turn blue. We're breathing again. Thanks a lot.